이번에 찬민이가 한 번만 선택해 주세요. 아, 근데 안 초대하는 친구도 되게 힘들다. 안 초대 한번 가볼까요, 그러면? 제가 무슨 말씀? 어떤 노래 듣고 싶어요? 네, 괜찮아요.
비스트 리, 비스트 선배님의 리본.
리본! 자, 가능하죠?
Tie up a ribbon 절대 끌리지 않 Tie up a ribbon 절대 풀리지 않게.
풀리지 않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 한번 이번엔 주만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번에 제가 한번 한 번만 손 들어주시겠어요? 어, 어, 오케이. 와, 오케이. 왜 그래요, 나한테? 자, <laughs> 네, 신청곡 있으세요? 빅뱅 하루하루. 가능하죠?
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. 나를 찾지 말고 살아가라. 나를 사랑했기에 후회 없기에 그런 가져가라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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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부를게요.
네.
어디 신청이 뭐예요? 한들 짝사랑.
한들 짝사랑. 네, 보여주세요, 직접.
뭐예요? 그거 말고 있어요? 벌써 겨울이요? 벌써 겨울 불러드릴게요.
넌 아직은 이른 겨울이 시린 계절이.
감사합니다.
그러면
저희가 먼저 다시 올라가 볼까요?
네.
네.
이렇게.